안녕하세요. 오늘은 컴퓨터 본체 분해하는 영상을 이렇게 찍어 보았어요. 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체를 우선 앞에 잘 놔주시고 케이스부터 정리를 해야 되겠죠. 뚜껑을 열어주시고 앞판을 떼어줍니다. 저는 이제 앞판을 분리해서 따로 이제, 어, 팔거나 혹은 그냥 이렇게 분리 배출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파워 같은 경우는 나사 네 개 정도를 풀어주면 일반적으로 분해가 되고요. 어, 케이스에서 분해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빼주시면 보드에 일반적으로 선이 두 개 정도가 예, 들어가 있어요. 두 개를 빼주면 되고요. 또 가끔 뭐 한 세 개, 네 개가 붙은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예, 두 개가 붙여져 있어서 그 분리해서 그냥 떼서 바로 파워는 파워대로 이제 따로 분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잡선은 또 잡선대로 어, 분류를 하고요. 그리고 씨디롬 드라이브를 예, 씨디롬이죠. 예, 나사 두 개 정도 풀어서 어, 빼주시면 되고, 간혹 네 개 정도 반대편에도 두 개 더 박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도 빼주시면 잘 빠집니다. 그리고 보드 같은 경우는 나사가 일반적으로 한 여섯 개 정도 박혀 있는데 뭐 여덟 개, 열 개 있을 수는 있어요. 그거 다 풀어주시고 그대로 쭉 당겨 주시면 됩니다. 보드는 빼주시고, 그리고 잡선은 또 뭐 뜯어가지고 잡선은 잡선대로, 저는 전선을 따로 팔기 때문에 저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고철만 완전히 딱 깨끗하게 나왔는데 그거는 또 고물상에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다른 본체 한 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번에는 그 보드에 씨피유 쿨러 먼저 빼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예, 초코파이 쿨러라고 하죠. 얇은 쿨러 금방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데, 빼는 방법은 또 나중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똑같이 파워 뒤쪽에 나사 네 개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파워가 저렇게 자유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고요. 그러면 선을 두 개 또 똑같이 뽑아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봤을 때 팔, 구십 퍼센트가 예, 보드에 선 두 개 정도, 두 줄 정도 예, 꽂혀져 있습니다. 그 두 개 빼주시면 이렇게 분리가 되고 따로 이제 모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뭐 서브로 따로 놔두셨다가 영 필요 없으면 뭐 버리시면 되겠죠. 고철로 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고물상에. 그리고 음, 이제 앞판을 이제 똑같이 떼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앞판을 이렇게 빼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그리고 나머지 잡선은 또 잡선대로 모아서, 전 잡선을 또 모아서 팔기 때문에 저렇게 모아 두는 거예요.
예, 사실 나오는 양은 정말 적어요. 예, 저게 답니다. 한 대에 나오는, 어, 잡선은 저게 다고, 예, 엄청나게 적지만 저것도 모으면 모아진다는 거. 그 씨디롬을 역시 나사 두 개를 풀어서 분리를 해 주었고요. 경우에 따라서 두 개, 아니 네 개, 예, 반대편에 두 개, 또 앞면에 또 네 개, 뭐 여섯 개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두 개나 네 개 정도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 보드 역시 예, 여섯 개 정도 나사를 풀어서 이렇게 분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고철은 역시 고철대로 예, 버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피유 스펙을 한번 확인했습니다. 예, 쓰레기였습니다. 제가 이제 대부분 중고 컴퓨터를 사는 게 아니라 못 쓰는 컴퓨터를 사는 거기 때문에 예, 쓰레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대부분. 예, 저한테 연락 주신 분이 쓸만한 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 대부분 제가 보면 다 쓰레기더라고요. 음, 제가 말씀드리는 쓰레기는, 어, 한국인이 이걸 쓰면 예, 답답해서, 어, 미칠 정도다. 음, 뭐 그런 내용입니다. 정말로 쓰레기는 아니고. 예, 그럼 이렇게 되면 분해는 대충 끝났어요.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이렇게 분리하면, 어, 우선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요. 예, 이렇게 이제 파워가 좀 많죠. 아무래도 분량이 많다 보니까 파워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어, 잡선도 저기 보시면 예, 저건데 예, 저거 상당한 양이 됩니다. 저건 쿨러 따로 분리해 놓은 상태고, 요거는 쿨러만 따로 있어 가지고 나중에 또 분리해야 되는 거고, 플라스틱은 요렇게 제가, 어, 담아서 버리도록 합니다. 요렇게 모으는데 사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가 않아요. 어, 요게 일 톤마다에 가득 찬 겁니다, 벌써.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잡선이고요. 요 잡선도 아까 그거밖에 안 나오지만 모으면 이 정도 나온다는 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선은 일반 이런 컴퓨터 잡선이 아니고 다른 제가 철거 작업하면서 나온 겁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역시 그 오백 킬로그램 마대인가 이게 일 톤 마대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그 벌써 가득 찼고요. 어, 메인보드는 한번 정리를 해서 양이 요거밖에 안 되고, 씨디롬 역시 뭐 중간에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파워 같은 경우는 뻥파워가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분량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수거가 좀 많이 되는 편이에요. 양이 벌써 세 마대나 일 톤 마대, 세 마대나. 어, 제가 영상을 길게 찍지 못해서 자료를 많이 얻지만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또 하나하나 부품에 대해서 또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방문해 주시고요. 특히 기관, 뭐 관공서, 그리고 공장, 뭐 각종 단체에서 어, 불용 자원이 있을 시에 댓글이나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시면 어, 제가 수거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면 언제든지 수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연락 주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